안녕하세요. 봉샘입니다. 오늘은 국부투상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부 수업 목표는 국부투상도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다. 부분투상도와 국부투상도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다. 그리고 국부투상도를 작도할 수 있다입니다. 그럼 바로 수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게 이제 국부투상도를 그렸던 것인데, 자, 국부투상도가 어떤 것이냐면, 자, 여기 보면 일정한 그 도면에서 일정한 부분, 여기 일정한 홈이라든가 일정한 그 흠 부분을 여기 부분적으로 필요한 것만 투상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여기에도 이 홈이 있죠. 이 홈 같은 경우에도 위에다가 요렇게 투상을 해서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투상을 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여기 보면 여기 홈만 따로 투상을 하는 것을 국부투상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장점이 뭐냐면 부분적으로만 투상을 하기 때문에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고 작게 차지해서 다른 이제 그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범위가 굉장히 많아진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홈이라든가 이 키 이런 것에 특히 이제 키에 이런 부분 투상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배웠던 부분 투상도와 국부 투상도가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 그렇게 질문하실 수도 있는데, 그러면 국부 투상도와 부분 투상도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화면에 보시면 오른쪽이 국부투상도고 왼쪽이 부분투상도입니다. 부분투상도 같은 경우에는 이 전체 도면에서 전면도에서 평면도를 그릴 적에 전체를 다 전면도와 평면도가 거의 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는 이 전체를 두 번 그리는 것은 공간이라든가 시간의 낭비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일부분만 전면도에 필요한 일부분만 그리는 것을 부분 투상도라고 하고요. 국부 투상도는 한 형태만, 요 키가 들어가는 키 홈, 이 한 형태만 따로 뽑아내서 그리는 것을 국부 투상도로 합니다. 그냥 딱 봐도 이 면적이 틀리죠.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도 사용하고 요렇게도 사용하는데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좀 더 도면 해독에 편리한 것으로 사용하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작동하는 방법은 간단하게, 자, 여기서 그 선을 연장을 해서 그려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작도하는 것 자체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다른 거에 비해서 굉장히 쉽죠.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국부투상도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자, 국부투상도에 대해서 배웠고, 여러분께서는 국부투상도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게 되셨고, 부분투상도와 국부투상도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국부투상도에 대해 작도할 수 있게 되셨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회전투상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따봉과 구독, 알람 설정하시는 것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